얼굴 산샘 박재천. 신묘의 명작은 사람이니 창조주의 작품이요, 그 중에 가장 관심을 끄는 얼굴. 신비로우니 모든 이 다 다름이라. 얼굴에는 잘생긴 얼굴이나 덜한 얼굴, 여인의 경우 이쁜 얼굴이나 덜한 얼굴, 마음적으로 그리운 얼굴, 보고 싶은 얼굴이 있습니다. 오고 가는 인간의 삶, 70억 현대인 인구, 얼굴 서로 다르니 신비로라. 쌍둥이로 태어나도 구별되니 님의 솜씨라. 얼굴이란 무엇인가? 얼이 들어갔다 나오는 굴이니라. 얼굴이니라. 얼이 빠진 자는 얼 빠진 사람, 얼이 찬 자는 총명한 얼굴. 자연의 법칙, 세월 속에 청춘의 얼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주름 얼굴, 거룩하신 주님의 얼굴이요. 겉은 후패하여 흙으로 가나 거울 속 얼굴 새로운 존재라. 얼이 담긴 얼굴 아름다워라. 인류의 얼굴 속에 자신의 얼굴 찾아 얼을 심으리라. 얼얼한 날은 굴 속으로. 아멘.